뭐 남들 따라 드래곤 링크 해야 된다? 아니, 그런 거 절대 아니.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솔직히 약해. 지금 크샤 병신이야. 마듀 메타에 일 tier가 없는데? 일 tier를 딱 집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된 건가? 우승 덱이라 그런가 드링 엄청 인기 있네요. 큰 대회에 입상하고 그러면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 근데 막상 해보면 날먹은 절대 아니죠. 근데 근데 구월달 팩 사람들이 다 퓨얼이 나오는 줄 알고 있던데 갤럭시 나올 것 같지 않아? 퓨얼이 안 나오고 갤럭시 나올 것 같음. 지금 분기 굴릴 만한 덱 스프라이트 계열. 썬드도 할만하지 솔직히. 블랙패더도 할만하지. 참기 스프리건즈도 할만해. 덱 스페이스 넓은 거 다 할만할 텐데. 드래곤 메이드는 어떻습니까? 드래곤 메이드 할만하죠. 티아라 때 드래곤 메이드 해보려다가 몇 판 돌려보고 그만뒀거든요. 왜 그런지 알아요? 패 소재로 융합하니까 캘백 날라오더라. 파괴하면 다섯 장 가라. <laughs> 드래곤 메이드가 더럽게 어려워서 그렇지 할만해. 솔직히 이 정도면 얼터도 할만해. 디디도 할만해. 구라 안 치고 플런드롤도 할만해. 용검사는 나도 만나본 적이 없긴 한데 이게 지원받은 이상 못 굴릴 수가 없는데. 지원을 안 좋게 받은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마주라서 보호수도 할만하다고 봐. 단판전이잖아. 진짜 여러가지가 할 수 있어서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진짜. 마니세스도 넣을까요? 마니세스 안 넣었나요 제가? 마니세스는 내가 못하는 거야 솔직히. <laughs> 할만해. 오해하면 안 돼. 내가 못하는 거지. 할만해. 솔직히 찾아보면은 더 있을 거야, 할만한 거는. 그러니까 확실히 말할 수 있는데 진짜 그냥 하고 싶은 거 해. 뭐 남들 따라 드래곤 링크 해야 된다? 아니, 그런 거 절대 아니. 티아라 악강보한다? 뭐 하고 싶으면 해도 돼. 스프라이트 너프 먹었는데 한다? 하고 싶으면 하면 돼. 낭만 찾아 히어로로 떠난다? 괜찮아. 하면 돼. 지금 크샤 지원이 언제 나올지 기약도 없고 그거 존버 탄다 해도 우리는 이미 최악의 분기를 넘었어. 크샤가 풀 파워 티아라보다 센 건 절대 아니거든? 크샤가 그냥 깡파워가 세서 그렇지 기믹적인 완성도는 좀 떨어진다고 생각해. 아니, 물론 세긴 센데, 물론 저평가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풀 파워 티아라 같은 그런 거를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물론 좀 단순하게 센 거 하고 싶다 하면 크샤를 하면 돼. 존버 하면 돼. 그거 외에는 그냥 내가 자신 있는 거, 잘하는 거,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장담할 수 있어. 월챔 우승자도 말하더만. 월챔 우승자도 자기가 잘하는 거 하라고 하잖아. 그게 맞다니까. 지금 분기에 할 만한 덱은 차고 넘쳐 진짜. 잘 모르면 티아라 쥐어줘도 만족을 못해. 이상한 거 집어넣어. 막 정형화된 덱리가 센데 그것조차 의심을 한다니까. 그런 것 때문에 나는 처음에 top tier deck 같은 거 추천 안 해. 처음에 쉽고 센 거 하면은 편하긴 하거든? 나중에 되면 현실을 깨달아. 현타가 오게 돼. 반드시. 처음에 차라리 어려운 걸 해서 처음부터 굳이 안 올라가는 게 좋아. 처음에 마린세스도 괜찮고 얼터 해도 괜찮고 이빌트윈 해도 괜찮고 처음에 너무 비싼 거만 안 하고 라베니스도 괜찮아. 라베니스 보고 약하다 하잖아? 그냥 인플레 이해를 못한 거야. 셀라는 처음에 괜찮지. 블랙패더 처음에 괜찮아. 썬드도 괜찮아. 충만은 좀 비싼데.
엑소도 시크릿 없고. 지금 크샤 약해. 솔직히 약해. 지금 크샤 병신이야. 진짜 깡파워로 싸우는 거야. 펑크 secret pack 있으니까 할만해. 상금도 있고. 썬드도 처음 할 땐 패트랩이나 범용 비용 좀 나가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말했잖아. 저 티어에는 선턴킬이랑 극전개가 뒤지게 많거든? 어중간하게 티어 덱 미완성으로 굴릴 바에는 패트랩 넣는 게 훨씬 세. 블랙 매지션에 패트랩 꽉꽉 쳐넣는 게 훨씬 세다고 진짜. 왜냐면 다 못하거든 어차피. 다들 못해. 다 똑같아. 범용 많은 놈이 이겨. 예전에 저 부계정으로 루키부터 시작하는 것도 있었죠. 못한다니까. 레이너 일소해서 카레이더를 낸다니까. 아니, 왜냐면 그게 세 보이거든. 유알이거든. 낼 수 있거든. 어, 이거 내면 되는 거 아닌가? 낸단 말이야. <laughs> 키토칼이 뭔데? <laughs> 몰라. 몰라 그런 거. 그냥 패트랩 난사하는 게 훨씬 나아. 그게 티키타카도 돼. 그걸로 패트랩 타이밍 같은 거 감 잡고 하는 게 백방 낫단 말이야 진짜. 왜냐면 주변 친구들한테 많이 시켜봤거든. 그래서 범용 꽉꽉 넣는 썬드, 얼터, 셀러맨, 마니세스 이런 거 추천하는 거야. 범용은 처음에만 비싸지. 만들어두면 이후에 selection pack이나 새로 나오는 거에서 원하는 센 덱 맞추고 싶은 사람은 맞추면 되거든. 이후로는 범용 만든다고 재화 들 일이 없거든. 그래서 유튜브 영상에도 정말 필요한 것만 추리고 추린 거야. 물론 급하게 세 장씩 다 만들 필요는 없지만 처음에는 그래도 두 장씩은 만드는 게 좋아. 그리고 얼터 이런 거 진짜 개재밌거든. 진짜 졸라 재밌단 말이야. 어렵다고 멀리하고 그런 거 필요 없어. 어차피 이 게임 뭘 해도 어려워. 이 게임 어려운 게임 맞아. 얼터 하는 법, 멜리시크 일소 때려, 세트, 끝. 심리싸움? 알바노? 몰라도 돼. 몰라도 돼. 나중에 해. 그래, 에이, 에이, 오코타 한번 해주고. 어? 얼마나 꿀잼인데 그게. 어?